께서 음, 질문을 하시는 대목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도표에 한계가 있지만은 도표에 글을 쓸 수 있는 한계성 때문에 제가 그렇게 적어놓으니까 조금 헷갈리시는가 봐요. 그래서 그 시각 부분을 오늘 수업 전에 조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자, 어제 그럼 대충 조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신론 전체가 어떻게 되죠? 서론, 본론, 결론 이래 될 때 이 본론에서 에, 한문이 편하긴 한데 한글로 쓰겠습니다. 인연분, 그 다음 뭐죠? 여름이 되니까 분필 보죠. 입이분, 해석분, 수행신심분, 건수 이익분입니다. 어제 인연분에서는 여덟 가지 인연 조건과 네 가지 구체적인 얘기를 해서 기신론은 제 네 번째, 그죠? 조금 보고 많은 뜻을 함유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경전이다. 물론 여기서 일심법이 있어가지고 사람을 대성의 신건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대성을 설한다고 하는 논체 정립은 앞에서 끝났습니다. 그죠? 예, 여기서 이제 그 그래서 인연분에서 넘어와서 입이분에서는 뭘 대충 합니까? 법과 의를 의로서 대성을 정리하죠. 소원법자는 중생심이고 소원의자는 최상용 삼대고, 그리고 대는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되고 성은 부처님께서 타셨고 보살님도 타신 것이기 때문에 그대들도 이 길을 의지해서 가야 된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끝나고 이 해석분에 넘어와 가지고 해석분은 먼저 법을 해석을 하는데 법장문이 있고 그 다음에 뜻을 해석하는 의장문이 있습니다. 그죠? 이 법장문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심, 진여문과 이문을 나눠서 심, 생멸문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심진여문은 에, 말을 떠난 진여와 그리고 말을 의지해서 피치 못해서 얘기한다. 말을 떠난 진여는 이언진여에서는 이 심년상, 이 명자상, 이 언설상, 그죠? 언설이나 명자나 모든 심년을 떠나는 이, 뭐 이 진여문에 대해서는 크게 얘기할 것이 없고, 이 생멸문에서는 이 생멸문은 두 가지 나뉩니다. 하나는 각이고 하나는 불각이 되겠습니다. 이 각에서는 본각이 있고 하나는 다시 이 본각이가 무명업상에 덮여가지고 불각이 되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회복하는 각을 비로소 회복했다 해서 뭡니까? 시각이 있습니다. 이 불각에서는 무명업상이 근본 불각이 있고 업상, 전상, 현상, 지상, 상속, 집지, 계명의 삼세 육주의 지말 불각이 따라오겠습니다. 그리고 본각에서는 성정본각하고 뭐 수련본각을 먼저 할까요? 예, 수련본각하고 그 다음에 성정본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련본각에서는 지혜가 항상 하나는 텅 비고 하나는 꽉 찼다는 얘기가 진공묘유가 늘 따라다닙니다. 그걸 염두에 두시면은 경전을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치가 그러하기 때문에 그 이치를 꿰뚫어서 만물의 형태나 차별을 관찰한다고 하면은 뭐 인생 사는 게 좀 편하게 되겠죠. 수련본각에서는 에, 그 뭡니까? 지정상가, 예? 지혜가 아주 청정해서 깨끗한 뭐 지정상하고 수련본각에서는 그러면서도 불가사의하게 삼라만상을 노란 꽃은 노란대로, 다이알리아는 다이알리아대로, 작은 꽃, 큰 꽃, 능수화는 능수화대로 모든 잎사귀와 꽃과 열매가 천차만별로 사람으로 물고기도 위로 뜨는 게 있고 장어처럼 깔아앉는 게 있고, 그죠? 음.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천차만별로 벌어지는 부사의 업상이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생각도 깨끗해서 아무것도 없이 순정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이 순정한 지정상에 의지해서 부사의한 불가사의한 업을 도출해내는 게 있잖아요. 예? 예, 부사의 업상이 끝났고, 그럼 성령본각에는 정말로 텅 비가 있는 여실공경, 그 다음에 인훈석경, 법출리경, 연훈석경이라고 해서 이 성정본각을 매듭지었습니다. 그럼 시각에 가가지고는 시각은 쭉 내려와서 생주이멸로 나눠놨죠. 예? 생주, 이멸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이제 설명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 멸상 부분, 이상 부분, 주상 부분, 생상 부분에 집착하지 않는 부분에 이제 요 시각을 배대해서 쭉 설명을 했는데요. 생상이라고 하는 거는 업상, 전상, 현상. 주상은 지상이라고 하는 이거 요걸 지상이라고도 하고 또 요 네 가지가 있는데 사주상인데 이 사주는 아치, 아치, 악연, 아예, 아만 이와 같이 요 네 가지가 안에 독사처럼 도사리고 잠재돼가 있는데 내연 이주대가 있는 게 요거 제일 중요한 게 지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지자가 틀렸네요. 그죠? 지혜 지자, 지상. 요 육이라고 하는 거는 에, 여섯 가지로 갈라지는 게 여기는 여섯 가지로 갈라지는 게 뭐죠? 탐, 진치, 마니견. 그죠? 이 근본 번뇌라고 하죠. 흔히. 거기서 따라오는 이십 종의 육시에서 얘기하는 수번뇌가 있죠. 그렇게 분한, 분해, 강첨, 교해, 질간 이 열 가지가 소수번뇌고 무참무계가 중수번뇌고 혼침, 산란, 도고, 뭐 방일, 해태, 신념, 어, 불신, 부정지 이게 여덟 가지가 대수번뇌죠. 다 외우고 계시죠? 뭐 외우고 안 외우고 아니고 이거는 구구단 문제니까 중으로서는 내가 지금 어디에 떨어져가 있느냐, 대수번뇌냐, 소수번뇌냐, 뻔뻔스러운 중수번뇌냐 이걸 항상 관찰해야 되기 때문에 외우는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물어 녹아가 있어야 됩니다. 위장에 갇혀진 게 아니고 꼴을 씹어가지고 반추해서 그 꼴이 이 풀이 꼭꼭 씹어서 이 영양분이 돼서 젖이 될 때까지. 중은 이게 불모사자유라고 부처님의 어머니가 사자의 젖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소화를 시켜야 돼요, 무조건. 아자 아 서자 서라고 책은 책대로 나는 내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요게 이제 중요하다고 해서 지금 제가 이제 요 부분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업상, 전상, 현상 중에 가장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현식입니다. 현상. 예? 저를 지금 어제하고 제가 오늘 어떻습니까? 예? 피곤해 보이고 뭐 잘생긴 건 다 <laughs> 말할 것도 없고 음성이 어제보다 좀 탁해 보이죠? 이 현식이란 거울 속에서는 물상, 색상만 찍는 것이 아니라 음성도 똑같이 기억합니다. 저 비디오 캠코더처럼. 향기도 찍습니다. 맛도 찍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릴 때 먹었던 김치 맛 같은 거 탁 먹으면은 손살같이 아 이거 어디에 거기서 먹었던 그 맛하고 똑같은데 하잖아요. 예? 그 많은 하늘의 별보다도 더 많은 내 기억 속에서 번지수 하나도 안 틀리고 일 초 만에 정확하게 가서 일 점 탁 찍어냅니다. 그것이 이제 여기 지상과 요 현식이라고 하는 데서 요 아뢰야식이라는데 이런 데서 무명업상이 다 저장하고 그 아예 집장으로 가지고 있고 집지하고 있고 어, 어, 또 함장하고 있고 또 무몰이잖아요. 하나도 안 까먹었어요.
안 까먹은 거 어제 대표적으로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통도사 지금 주재하시는 원산 스님께서 교육원장 하시면서 영화가 산중에서 네가 가서 공부해야 된다. 은해사에 너그 때문에 만들었다. 할 수 없이 은해사 일기로 이제 차출돼가지고 그 어영군을 끌려가서 공부를 해야 돼요. <laughs> 삼 년 동안. 그 말씀이 그대로 기억나요. 그때 이제까지 기억할 줄 생각을 못했거든. 기억이 나요. 그죠? 그리고 무비스님께서 송광사에서 정강법회 하시면서 올라가셔가지고 법문을 하셨어요. 강사는 강사가 되면 앞으로 강, 학인들보다 두 배 더 공부를 해야 된다. 어, 그런 박해가 있어요. 성철 스님께서 가서 중노로 잘해라고 하셨어요. 그때 보성 스님은 송광사에서 하신 말씀이 무비 일등이 천등에 점등을 한다고. 어? 한 강사가 나눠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게 뭐 어디 기록돼서 나는 게 아니고 그냥 한번 박히면 기록이 돼요. 그러면 오늘 이 순간에 어떻습니까? 현식으로 돋아나서 그 말씀이 요거 좋다 싫다로 구분해가지고 이게 탐진치 쪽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나와서 오늘 이렇게 제가 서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뭐 단편적으로 그렇지만 그 많은 것들이 숱한 기억과 숱한 그 생멸법들이 요와 같은 하나의 이제 현상들에 의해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이 생주이멸을 가지고 멸상을 끄는 것을 우리는 흔히 불각이라 하고, 이상을 끄는 것을 상사각이라 하고, 주상을 끄는 것을 수분각이라 하고, 생상을 완전히 끄는 것을 구경각이라 합니다. 그리고 요 대목에 대해서 혜능 스님께서 어제 질문을 하셨는데 그 도표를 보시면요, 요게 여러분들께서 조금 이해가 안 가실 부분들이 들어 있어 가지고 제가 이제 서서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도표를 한번 보면서 <clears throat> 그 시각 부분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칠판에 뭐 이렇게 설명드린 거는 별 이상 없이 다 이해 가셨죠? 혹시 질문하시고 싶은 대목 있습니까? 질문할 것도 없지 뭐. 질문할 만한 걸 설명해야지. <laughs> 자, 그러면은 시각이라고 하는 부분, 거기에 보면은 불각 해가지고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능히 칠지를 끝친다 해놨지요. 범부. 그러니까 앞에 우리 불각을 배울 때 어떻게 배웠습니까? 불각 멸상을 배울 때 앞에 한 생각이 일어났다가 뒤에 생각이 전념이 악고로 후념이 능지한다는 대목이 기억나십니까? 예? 예, 그렇게 앞에 한 생각이 일어났다가 뒤에 끝쳤다 하더라도 그것은 깨닫는 것이 아니라 뭐다? 불각이라고 한다 이래놨습니다. 그 다음에 상사각에 보면은 밑에 이렇게 배대해 보면은 원효의 탐진치 육종 이상 제육식 이렇게 해놨죠. 상속상, 집치상, 계명자상에 배대하는 게 뭡니까? 상속, 상사각이라 해놨죠. 육종 이상 여섯 가지로 탐진치 만이견으로 생각이 벌어지는 것, 생각이 변이 되는 것이 영원히 끊어진다. 근데 이게 상사각이 변이 되는 것이 이제 영원히 끊어지면은 그 영멸한다는 이 말이 어디쯤 갖다 붙어야 되냐면 상사각 제일 위에 일 분 선상에 붙어야 되는 겁니다. 그 영원히 끊어지면 이 상사각이 그 이 육종 이상이 처음부터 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점차적으로 미박해지고 안 일어나겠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 자, 이리 보십시오. 불각하고 요 자리에서부터 하나 십주, 십행, 십향의 단계에 따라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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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질 거 아닙니까? 그죠? 완전히 뚝 끊어져 가지고 영멸한다 이 말들은 한꺼번에 전부 다 없어진다는 말씀도 되겠지만은 상사각이라 했을 때 상사각도 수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배대해 놨을 때는 이해가십니까? 상사각이 처음에 어, 삼분의 일이 끊어졌다, 삼분의 이가 끊어졌다, 나중에 영멸해서 삼분의 삼이 다 끊어지고 그걸 이제 완전 상사각을 이룬 것이다 하면, 완전 상사각이 이루어지면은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고, 자 보십시오. 파도가 이렇게 쳤다가 이렇게 넘어갔다가 이렇게 됐다가 때로는 이쪽 파도에 같이 붙어 있다가, 그죠? 때로는 앞면에 붙었다가 앞면이 뒷면이 됐다가 또 이 파도가 넘어가면 또 이 뒷면이 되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깨잡아가 있듯이 이렇게 계속 넘어가는 거죠. 이것이 막 설레비들 연속선상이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조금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은데, 그러면 상사각하고 수분각하고 사이에 줄이 하나 쫙 꺼져가 있죠. 예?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가 상사각이고 이 부분이 수분각이 아니라 줄이 꺼져가 있는 그 부분을 십지보살의 초지, 한이지, 정심지라고 기신론에 나옵니다. 정심지. 예? 지금 이해 안 가시는 분은 솔직하게 손 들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상사각하고 수분각하고 줄이 쫙 꺼져가 있는 부분 있죠. 거기에 줄에다가 지금 쓸 수는 없죠. 초지라고. 예? 초, 이, 이 선에다가 어째 글을 쓰겠노? 못 쓰니까 뭐라 합니까? 선을 하나 표현했지만 여기서 글을 쓸 수는 없어요. 그죠? 거기가 초지입니다. 초지. 그리고 초지 그거 통과하자마자 그 다음에 칠지에 들어, 저기 지상에 들어가는 부분 있죠. 사주 지상. 지상은 어떻냐면은, 자, 일로 보십시오. 이지에서 칠지까지. 이지에서 육지까지를 흔히 구계지라 하고 칠지를 무상방편지라 합니다. 그럼 이지에서 칠지까지가 끊어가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없애는 게 이 칠식을 없애는 상태입니다. 상속상이 딱 끊어지면은 뭐다? 아니지. 뭐야? 환이지. 상속상이 끊어져서 현존하는 제육 의식에 이런 데서 사람이 휘말려 다니지 않으면 십지보살의 초지라고 한다. 이해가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상사각이 끊어지고 일분 선상에 있는 게 거기서부터 수분각이 시작이 된다. 그래서 그걸 넘어서자마자 바로 이지에서부터 몇 지까지? 칠지까지의 수행이 내연이주, 기애, 불의, 아치, 악연, 아만, 아예를 끊어가는 부분이다. 이것은 지금 현대의 심리학이나 또 바깥에 나와 있는 생멸의 의학적이나 생물학적인 문제도 분명히 연결되겠지만은 그것은 일체 유위법에 속하는 여몽 한포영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그 뭐 조금 그 상을 내자면 어떤 기신론이라든지 얘기 믿으라 하냐라면 그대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진심에 대해 가지고 정말 영원 불멸한 그것이 있다니까요. 우리에게 저는 확신한다 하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르를 것인가 하는 불생불멸의 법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것이 생멸로 이렇게 잘못돼가 있는 그 부분들을 분석해서 파악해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갈 수 없기 때문에 분석하고 파악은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그게 분석하고 파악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제일 마지막에 구경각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 마지막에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 진여자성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완무하고 전무한 게 아니라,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까 본각에서 시각에서 이렇게 본각에서 봤다시피 없지만은 텅 빈 가운데서 공적 영지라 얼마든지 신령스럽게 뿜어낼 수 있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근데 그 중간에 가로막고 있는 것이 탐진치 같은 거, 내지는 안쪽에 있는 아치아만 악연 아예 같은 거, 그죠? 그래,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제압하느냐 이게 문제거든요. 그럼 진정한 수도라고 수행이라고 하는 거는 지상, 이 내연 이주해가 있고 안으로 좋다 싫다 분별하는 이 마음을 뽑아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치문 같은 데는 이 마음을 뽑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기해 찬예에 하우하힐이요. 나를 칭찬하든지 헐뜯든지 내가 무슨 근심 걱정하고 기뻐할 것이 있겠느냐. 다 외워서 기억하시잖아요. 예? 아, 아니요, 뭐 할 수 없는 것들이. 어제도 얘기했죠. 학도지문은 별무기특이라 지요 오직 요컨대 원한다 뭐라. 무량겁내의 지요 세척, 무량겁내 업식 종자다. 업식이요 무명업식으로부터 밑으로 쭉 벌어져가 지상현상, 지상상속, 집식, 해명, 조업, 수분 내려온 거 아닙니까? 업식 종자를 세척하는 데 있다. 그러면 자, 이 지부터 칠 지까지가 주상을 세척하는데, 어, 근데 여기 보니까 스님 수분각이 사종 주상이 멸해가지고 일어나지 않는 것이네요. 그러면은 왜 저기 주상이 앞에 생상, 현상, 전상까지 같이 물고 있나요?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여기서 그를 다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럼 칠 지까지만 주상을 밀어내서, 제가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laughs> 그렇게 아집을 뜯어낸다고 하면 팔 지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무생법인을 얻어집니다. 무생법인. 예? 칠 지까지는 무상방편지고 팔 지부터는 무생법인을 얻어내서 팔 지는 원효가 기신론에서 어떻게 배대를 해느냐 하면은 팔 지에서는 현상이 끊어진다.
구지에서는 전상이 끊어진다. 심자재지에서. 그 다음에 십지에서는 무명업상이 끊어진다. 그래 무명업상이 끊어지면은 구경각이라고 거기에 그 써놨지만은 구경각은 어디에 써야 되겠습니까? 그를 줄에 딱 써야 되는 거예요. 줄에, 선분에. 그죠? 구경각 여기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줄에 쓸 수 있는 재주가 있어요, 지금? 설사 제가 줄에 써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볼 수가 없다. <laughs> 줄을 어떻게 보노? 그러니까 구경각점하고 수분각 시작점하고 어디쭉 대충 파악하셔야 되고, 수분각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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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갈 때 칠지까지는 주상이 쭉 빠져나가서 대충 멸해서 사정주상 아치 악연 아만 아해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자, 일로 보십시오. 일로 거기 보지 마. 일로 보세요. 아치 악연 아만 아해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이것을 뭐라고 한다? 일어나지 않으니까 뭐라고 한다? 일어나지 않으니까 무생이라고 한다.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무생법인입니다. 그래서 팔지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죠? 이거는 화엄경에도 공통적으로 돼가 있고 기신론 해석에도 공통적으로 돼가 있고 능엄이든지 무생법인을 얻는 대목이 어디입니까? 팔지. 팔지. 그래 무생법인을 얻고 난 팔지부터는 어떻게 되냐면은 반야심경에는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위 깊은 반야바라밀 일대라마니 행위 심한 행심 반야바라밀, 흔히 이제 번역을 하면 깊은 반야바라밀을 행할 때 이렇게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자세히 그 해석하자면 이렇게 해야 되죠. 집현전 학자들처럼 행위 깊은 반야바라밀, 행위 얕은 반야바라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행위 깊은 반야바라밀은 어디냐? 팔지 이상이 이기서 보이지 않는 생상을 꿰뚫어서 타고 들어가는 거. 그 주상하고 같이 이제 물려놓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예, 이해하시기는 힘들지만은 주상은 원효 의견으로 보면은 사종이라 해서 칠식 지상에 두어야 되고, 거기서 수분각이라고 하는 거는 그것뿐만 아니라 저기 구경각 있잖아요. 그죠? 수분각뿐만 아니라 구경각까지도 지금 수분각으로 봐야 됩니다. 예? 그리고 그 구경각 위에 하나의 선의, 선이야말로 구경각이죠. 그러니까 어때 구경각을 보면서 뭐라고 해놨습니까? 어, 구경각 부분 잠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 앞으로 한번 넘겨보시고 어느 부분이었나요? 삼십? 예, 삼십이 페이지 한번 보시죠.
자, 보살이 지진에, 그러니까 어, 업상까지 다 해버리고 난 다음에, 그죠? 만족 방편 일념 상응, 일념이 구경각 그 선분에 서니까 어디하고 상응이 되겠습니까? 정각, 본심, 정인하고 상응이, 상응이 되잖아요. 그죠? 자, 지, 지금 자, 이리 보십시오. 각심 초기에 호련이 불각해서 무명이 일어나서 심불 상응이라 요달 일법계 했다. 이렇게 나왔죠. 마음이 무명업상이 중간에 탁 가로막는 순간 이게 행경막이 하나 생겨지니까 여기서부터 하나의 종이 한 장이 딱 가로막혀가지고 일법계를 요달하지 못했다. 심불상응해. 마음이 그러니까 상응하고 불상응은 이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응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진여자성하고 상응하는 문제하고 번뇌하고 상응하는 문제하고 또.